D.
안녕하세요. 공칠칠삼사디입니다. 지금 리뷰할 제품은 아라리 아이폰 식스에스 식스 에어핏 케이스입니다. 어, 패키지를 풀어서 살펴보죠. 케이스 소재가 말랑한 티피유 소재입니다. 굉장히 부드러운 질감에 지문이 전혀 묻어나지 않는 코팅 처리를 딱 해줘서 미끄럼 방지도 될 만큼 굉장히 뽀득뽀득합니다. 이 안쪽에 보시면 내부 충격을 방지해주는 패턴이 쫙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얇아도 보호는 확실히 해준다는 거죠. 무게는 거의 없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소프트한 소재라서 착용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요. 어, 한번 만져보니까 그립감이 정말 좋습니다. 그냥 아이폰의 생폰을 듣고, 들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어, 생폰인데 미끄럼 방지만 된 그런 느낌이랄까? 아, 진짜 좋네요. 케이스 자체는 얇지만 카메라 부분은 또 보호가 되는 높이고요. 양옆 버튼 부분도 감싸줘서 생활 스크래치도 걱정 없습니다. 아랫부분도 적당한 넓이로 만들어져서 다양한 케이블과 이어폰을 사용하시는데 문제 전혀 없겠고요. 아라리 아이폰 식스에스 식스 에어핏 케이스는 화이트, 블랙, 레드, 투명 이렇게 총 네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공칠칠삼사디의 더 정확하고 더 자세하게 실패 없는 쇼핑을 위한 리뷰온이었습니다.